자, 여기는 오슬로 공항입니다. 공항. 여기 특별한 인터뷰룸 만들었어요. <laughs> 자, 우리 두 분 안 친해도 좀 친한 척으로 붙어봐요.
아, 네.
아, 두 부부님 너무 인자하시고 착하신 부부님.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
예, 첫 유럽 여행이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한 명씩, 한 분씩.
첫 유럽 여행이었는데 생각했던 이상으로 많이 좋았습니다.
네. 아, 선생님 이게 유럽 여행의 처음이었어요?
예, 원래는 동유럽이나 터키 쪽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유튜브로 이것저것 조회하다가 임 팀장님 유튜브를 보게 돼가지고 그 북유럽 소개하는 걸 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laughs> 그냥 팀장님 믿고 그냥 예약했는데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맞아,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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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아, 아, 저는 진짜 너무 좋았고요.
네.
임 팀장님 그 설명해 주신 거 너무 많은 걸 알게 됐고 감동적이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뭐 워낙 사장님 워낙 인자하셔가지고 어느 지역을 가도 뭐 즐거우실 수밖에 없는 딱 그런 손님이셨는데요, 뭐.
아니, 팀장님 너무 이렇게 편안하게
아,
네.
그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즐기면서 해주신다는 걸 몸으로 느끼는 걸 느꼈어요.
아, 그렇구나.
그냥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고 즐기면서 하는 것 같은 게 우리를 예.
네. 조금 그러려고 노력하죠. 저도 손님과 같은 마음으로. 예, 일이라고 생각하면 좀 그렇고, 그냥 저는 즐겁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이렇게 즐거워하면 엄청 즐겁고 감사하죠.
예, 그래서 밝은 분위기로 이끌어 주시고 그래가지고 팀 분위기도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선생님 그러면 유튜브 상에 처음에 저를 보신 거잖아요?
예.
유튜브 상의 임노수와 실제 임노수의 차이점이 있나요?
딱 보기에 좀 키가 무척 크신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키가 좀 작아.
아니 작은 건 아닌데 제가 키가 크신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근데 저희랑 비슷하니까 더 친근감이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오케이. 키가 그랬구나. 내가 좀 작게 보여야 되나?
아니 되게 커 보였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거기서.
알겠습니다. 이번 여행 전체적인 코스는 마음에 드셨나요?
예, 다 마음에 들었어요.
알겠습니다.
특히 이 노르웨이 쪽이 마음에 들었어요.
어,
아, 대자연이 확실히
예,
네.
대단하죠.
예.
아, 역시.
진짜 이렇게 유럽은 진짜 스케일이 크다 이거를 느꼈고요. 너무 멋있었고 진짜 즐거웠어요. 행복합니다.
우리 나중에 이게 선생님은 첫 유럽이 북유럽이니까 나중에 앞으로 갈 유럽이 많죠.
네.
예, 저한테 기회 주시면 다른 것도 한번 열심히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이랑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또 한번 하고 싶어요.
아우, 고맙습니다.
네.
안녕.
네, 동유럽도 같이 가요,
안녕.
예.
감사했습니다.
팀장님.